아빠 찾아봐. 아빠 저기.
어.
그랬어.
저 가다가 허스키 만났거든.
아이, 기분 좋아. 어. 아니야, 거기, 거기 집어넣지 마라. 아니, 엄마 어디 있어, 엄마. 엄마 어디 갔어, 엄마.
엄마.
엄마 어디 갔어? 엄마 저기 사진 찍느라 안 오네? 엄마 온다, 하니. 엄마 온다. 엄마 온다, 엄마 온다. <laughs>
아이고, 저 애기들은 쌍둥이인가 봐.
어디?
저 앞에 하고 요 뒤에 하고.
아, 그러네. 옷을 똑같이 입었네.
어, 한이야.
하니 있죠? 아빠랑 같이 가. <laughs>
꽃 봐라, 꽃. 한이야. 너는 어디, 나는. 진오빠 꽃이 너무 잘 폈다.
여기, 여기.
한이야.
하나, 하나, 여기, 여기 다시 여기.
옳지. 당신 여기로 가야 되겠다.
하나, 하나. 여기 하나, 둘, 셋.
아, 네.
어이구, 바보야.
야야.
바보다, 바보.
저기 앞에 잘 안 보이나 봐.
그런가 봐. <laughs> 쿵쿵쿵쿵쿵 냄새 쿵쿵쿵. 우리 하니 신났다.
아니, 한이야.
하니, 하니 여기.
여기, 여기, 여기. 한이.
근데 하니 왜 밥을 안 먹을까?
간식이 더 맛있거든요.
아, 삼각대? 안 갖, 안 갖고 왔어.
안 갖고 왔네.
귀찮았어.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이제 그만 먹어. 밥 먹어야 돼. 그만 먹어. 이제 안 줄 거야. 얘는 황태포를 좋아하네.
맞아.
응. 얘가 아빠 옆으로 자꾸 가잖아. 맛있는 거.
처음 오는데 오니까 신기하지? 응?
아이고, 우리 방댕이다. 방댕이. 아, 똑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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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에 나무에 묻었다.
멍멍 소리 들리네?
안 쳐다봐.
아, 지금 바빠 구경하느라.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니까.
응. 엄마 사진 잘 나온다.
어, 좀 찍어라.
그래, 선글라스 좀 껴봐. 하나, 둘, 셋. 둘, 셋. 됐어. 고개 들어봐. 고개 왜 들어가? 고개 들어가시오? 아니. 어, 우리 아빠 오나 볼까? 아니, 아빠 오나 볼까? 아빠 어딨어? 아빠 어딨어, 아니? 아빠 어딨어? 아빠 찾아봐. 아빠 저기 있네. 아빠 저기 있네. 날렸어, 날렸어. 아빠를 찾고 난리였어.
아, 그 뭔 눈만 팔고 말아.
아니, 아니, 멀리 못 가겠어. 멀리 못 가겠어. 멀리 못 가겠어. 어우, 어우, 어우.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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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멀리 못 가겠어.
Baby, I've been watching, watching you across the room. I can see you staring, baby. I've been watching you too. And darling, you've been giving, giving off some serious energy.
아니, 여기.
I can only hope
아니. 갔다 왔어. 갔다 왔어. 갔다 왔어, 갔다 왔어. 어, 갔다 왔어, 갔다 왔어. 산책 갔다 왔어.
야, 정신없어.
그러죠?
저 가다가 허스키 만났거든?
아이, 기분 좋아.
큰 거 두 마리?
어, 어.
신경도 안 써.
아이고, 정신없어. 여기 사람 너무 많지.
뭐 그냥 막 다른 거 본다고 막 돌아다녀, 얘는.
아우, 귀여워.
아, 그 아빠한테 이야기 잘해봐라 해라. 아니면 저 할아버지한테 이야기 잘해봐라 그래라. 얘는 뭐 구경하다가 엄마 걸어가면은 그거 따라간다고 보지도 않아.
응. 그니까.
화장실 앞에까지 와갖고는 앉아있고.
아빠 어딨어, 아빠? 응? 어, 아빠 봤어. 아빠 봤어. 천천히, 천천히. 날씨 아주 좋습니다.
예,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우리 한이 꽃 달았어요.
언니가 이거 하나 달래.
어머, 어머, 안 되는데.
희수 하나 달래. 두 개. 아가씨야, 아가씨야, 아가씨야.
한이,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기분 좋아.
Energized before we go again. Keep on going till the night's end. No one to stop us from dropping it high. Plus they push speedy on.
아, 언니 갔어.
근데 그건 완전 허스키야.
아이고 앉았어. 아이고 앉았어. 아이고 착해.
으앙 촌놈이 그냥 한번 개기고 왔어. 너무 귀엽,
얘 이런 이런 데서 이렇게 자는 거 처음 보네.
너무 귀엽지 않아? 우리 둘이가 옆에 있으니까 그런 거야.
그래, 맞아 맞아. 엄마 아빠 옆에 있으니까.
응. 우리 이렇게 세 명이 있으니까 야가 일하는 거야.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이야?
낙엽에 야 코, 콧물 흘러가 있다. <laughs> 귀여워. 미치겠다.
여기 나온 사람들이 출발이 애기들 때부터 출발이. 어, 저 고개를 이렇게 이제 베개를 비면 재미 이제 괜찮은가 봐.
어.
편한 건가 봐.
내 발을 지금 비었어. 완전 애기야. 우리 애기. 우리 애기 코에 흙 묻었어요. 어머머. 어머. 코에 흙 묻었어요. 엄마가 닦아줄게요. 콧물 보세요. 지 콧물 갖고요. 지 코 닦았어요. <laughs>
귀여워.
엄마, 엄마 발을 그렇게 꼭 비고 누워야 되겠어?
움직이지 마세요. 잘
그 동네가 그렇게 좋은 데구나.
발이 찌내리라는데요? <laughs>
너무 귀여워, 완전.
나, 야, 진짜 돈 벌어갖고 마당 한 요만큼 있는 집에 한번 살아봤으면 좋겠다. 야 때문에. 아침에 청소해놓고, 그지? 마당에 나와가 지하고 내가 둘이서 햇볕 보고 앉아가 졸고로.
한 한 달 살이 그런 걸로 도전해보자.
아, 진짜. 강원도 쪽이라도 정자 하나 얻었으면 좋겠어. 응, 자, 어, 자 그래. 자, 자. 자. 아이고, 잠이 와. 아이고, 아빠 발이 그냥 최고여. 아빠 비계가. 아빠 비계가 최고야. 어, 가면은 또 목욕해야 될 것 같은데요. 밥 목욕. 응? 목욕탕 들어가서 오늘도 발 씻읍시다. 응?